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자, 불에 집중하세요. 이제 셋을 세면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게 됩니다.
Happy birthday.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하나, 둘, 하겠냐?
Because it's your birthday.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세상에는 보자마자 갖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구매하고 한두 번 쓰다가 솔직히 두 번 쓰면 대단한 거고 현실적으로 한 번 써보고 쓸 데를 못 찾아서 어딘가에 유물처럼 처박히는 제품들이 대다수입니다. 물론 잘 쓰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처박아 놨다가 이사갈 때나 발견될 거예요. 저는 종종 쓰잘데기 없는 데다 돈 쓴다고 욕을 좀 먹는 편인데요. 이게 무료 컨트롤을 잘해야 하는데 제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아니면 또 언제 써보겠냐 하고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가끔 그렇게 주문한 물건이 오면 저도 한심해 하면서 뜯는데 그래도 핑계가 있으면 좀 괜찮을 것 같죠? 그리하여 무쓸모한 듯 신기한 잡템, 줄여서 무쓸신잡이란 제목으로 종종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게 마지막 영상일 수 있지만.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무쓸신잡, 바로 특별한 키홀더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키홀더냐? 그럼 무쓸이 아니라 개무쓸이 되기 때문에 적어도 기능이 있어야겠죠? 바로 파이어 스타터, 파이어 스틱으로 불리는 부싯돌이 내장된 열쇠고리입니다. 근데 요즘도 차량 제외하고 키홀더 많이 쓰나요? 쓰셔도 명품 키홀더 쓰시더라고요. 하지만 안 써도 갖고 싶은 게 키홀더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이 키홀더의 측면을 보면 등산고리, 카라비너가 달려있어서 가방이나 바지에 동네 힙한 형처럼 달고 다닐 수 있고, 이 토끼 이빨로 병따개인 오프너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맥주병 딸 때 좋겠죠? 아, 캔만 드신다고요? 이걸 앞니에 걸면 발치를 해드릴 수도 있는. 중앙을 보시면 이 키홀더의 핵심 부싯돌이 있는데 정확히는 마그네슘 합금입니다. 본드로 대충 붙여놨네요. 그리고 위쪽에는 돌려서 뭔가를 꺼낼 수 있는데 심지가 달린 철심이 나옵니다. 횃불같이 생겼네요. 일반 파이어 스타터, 파이어 스틱은 마그네슘 합금으로 이루어진 부싯돌이라 긁어서 스파크를 내는 게 전부인데 이 제품은 심지를 내장하고 있어서 불을 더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물론 지포라이터처럼 기름이 발려 있어야 해서 뒤쪽을 보시면 돌려서 딸 수 있는데 따보면 고무 패킹으로 막혀 있고 내부에 라이터 기름을 흡수하는 스펀지가 있어서 심지가 항상 라이터 기름을 머금고 있습니다. 뒤쪽에 라이터 기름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좀 넘친다. 라이터 기름이 충분히 들어갔고 뚜껑을 닫아줄게요. 라이터 기름은 편의점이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 꼭 라이터용으로 안 써도 얼룩이나 오염을 닦아낼 때 굉장히 잘 닦여서 하나쯤 구비해 두시면 10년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인화성이 너무 좋아서 불 근처에서는 진짜 조심하셔야 해요. 인화성이 얼마나 좋냐면 일자 드라이버에다가 살짝 발라주고 기름이라 불을 붙이면 바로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꺼지지도 않아요, 잘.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럼 철심으로 열쇠고리 가운데 마그네슘 합금을 쓱 긁어주면 왜 이렇게 못하냐? 와우. 심지가 활활 타오르면서 마치 성냥을 켜는 느낌인데 그것보다 훨씬 강하고 오래갑니다. 불도 쉽게 꺼지지 않고 강한 입김으로 후 불어줘야 꺼집니다. 자, 재밌었죠? 그럼 이제 이걸 어디다 쓰냐? 보셨듯이 불 붙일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근데 라이터가 있지 않냐 하시겠지만 비흡연자는 라이터를 가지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 키홀더도 가지고 다니진 않을 것 같네요. 라이터와 비교했을 때 좋은 점은 비가 와서 젖어도 합금이라 닦아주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강한 충격으로 떨어져도 라이터처럼 케이스가 깨져서 가스가 셀 일이 없기 때문에 내구성 측면에서는 월등히 좋습니다. 그리고 캠핑 갈 때 괜히 이런 걸로 불 피워주면 감성간지가 한 3000% 살아나죠. 감성간지를 3000%. 현대인들은 좋고 안락한 집 놔두고 자연의 감성을 느끼러 캠핑 가는 거니까 이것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게다가 조난당했을 때 불이 굉장히 유용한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주머니를 딱 뒤졌는데 어머나 이게 나오네 하면 생존율이 확확 올라가죠. 물론 이런 제트라이터나 일회용 라이터가 나와도 유용하긴 합니다만, 야, 이걸 왜 샀냐? 근데 <laughs> 여러분 솔직히 필요는 없어도 갖고 싶죠? 이렇게 안 되냐? 안 갖고 싶게? 된다. 가격을 들어보면 더 갖고 싶을 텐데 국내에서는 한 2, 3만원에 팔고 있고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배송비를 포함해 $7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라이터 기름은 우연인지 집에 있었고요. 상태가 굉장히 오래됐죠. 그래도 시중에서 사면 한 3,000원 정도 할 겁니다. 결론적으로 10,000원 정도에 이런 간지를 얻을 수 있다. 생일날 초에 불 붙여줄 때, 낙엽 모아서 캠프파이어 할 때 등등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훔쳐다 준 불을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얻을 수 있습니다.
제발 누가 유용한 사용처 좀 댓글로 적어주세요. 아무튼 오늘의 무쓸신잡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신기한 잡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
Raise a glass, you've made it another year.
와우.
Happy birthday. Have a laugh, crack a smile, even shed a tear. Because.